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 자녀들 위에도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사랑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와 아버지께 드리는 찬양과 아버지께 드리는 예배가 하늘에 상달되어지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귀한 찬양이 될 수 있도록, 또 그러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시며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하나님, 우리가 코로나로 어려운 시대에 사랑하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신만 챙겼던 것들 하나님 되돌아보며 새해에는 주님의 말씀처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눈을 높이 들고 시야를 넓게 펴서 서로 사랑하며 감싸줄 수 있는 귀한 한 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장입니다. 하늘에 가득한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자매의 심령에 평안을 주시옵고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워주시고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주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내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원에 힘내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교독문 94번입니다. 94번 새해 두 번째에 있는 말씀입니다.
24번 아니요?
94번
94번.
교독문 94번.
94번 새해 두 번째에 있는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깊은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50장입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행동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의 순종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공동 기도문을 보십니다. 23년 1월 1일 첫째 주 아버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같이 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새해 들어 처음 맞는 이 주일에 빛으로 나타나신 우리 주님의 현현을 기뻐하며 찬미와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빛 되신 주님의 모습을 배우니 지난날의 흑암이 모두 사라지고 걷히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다시는 저 어둠 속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너희의 방탕한 발길이 죄악의 깊은 곳에서 서성이는 일이 없도록 삶의 등불이 되어 주옵소서. 주님, 여기 모여 예배드리는 저희 모두가 일어나 빛을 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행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빛의 자녀로 택하여 주셨사오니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며 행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입을 열어 빛이신 주님을 전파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처럼 모든 것을 깨뜨려 섬김의 도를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구원의 빛, 생명의 빛, 진리의 빛으로 충만해질 수 있게 하시고 봉사의 빛, 충성의 빛, 헌신의 빛으로 충만해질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여기 모여 예배드리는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신령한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저희 교회도 건실하게 자라게 하셔서 더욱더 성숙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바로 드러낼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저희 교회는 물론 한국교회가 아시아와 세계를 복음화하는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세계에 흩어진 모든 교회들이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이 땅을 주님의 빛으로 환하게 소금으로 썩지 않게 만들 수 있게 하옵소서. 올해는 늘 새로움으로 거듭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뿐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 나라 모든 백성이 겸손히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이 땅이 주님의 뜻 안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위정자들이 주님의 공의를 나타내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애쓰시는 목사님을 성령으로 붙드셔서 양떼들을 보살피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25장입니다.